남자가 짝사랑하는 심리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.
그렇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요
저희는 세끗입니다. 구독!
좋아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
눌러주고요.
<laughs>
오늘은 남자가 짝사랑할 때 드는 기분, 감정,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
기분?
세 개.
건데, 너네들은 짝사랑 안 해봤지?
안 해봤어요.
난 해봤는데.
어? 여기 산증인이 있네.
난 짝사랑 킬러야.
어? <laughs> 그치, 그치.
나는 뭐 4년, 5년 동안 짝사랑한 사람도 있어.
그치, 반대가.
너. 어쨌거나 오늘은 이렇게 얘기를 해볼 건데, 첫 번째로 이런 게 있어요. 남자가 짝사랑할 때 어떤 감정이라면 항상 그녀 생각만 해.
아, 맞아.
하루 종일.
지나가다가 여자 옷가게를 봐.
어.
왠지 그 옷이 이쁜 게 있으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사람하고.
어.
나야?
너 아니, 나 아니야.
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짝이란 단어를 빼도 똑같아.
그치?
사랑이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.
그치.
하루 종일 그냥 생각만 하는 거야.
씻다가도 생각나고, 그리고 밥 먹다가 생각나고.
같이 씻고 씻고 밥도 같이.
이거 해도 돼요? <laughs> 어쨌거나 막 그렇게 맨날 생각이 나. 근데 그 생각이 가슴 아픈 게 아니라 너무 너무 흐뭇해.
아, 흐뭇해.
너무 행복하고
어, 맞아, 맞아.
하루 종일 텐션이 올라가요.
너무 설레.
그래서 너는 좀 올라가 있다, 오늘.
너 짝사랑하는 사람 있지 지금?
나 없는데.
다 들켰어. 불어 불어.
3만 명이 보고 계신다.
자, 3만 명이 선택한 불어. <laughs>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불안해.
아,
왠 줄 알아?
너 왜 이렇게 불안해?
왠데?
<laughs> 왜 불안해하냐면 어떤 사람이 채갈까봐, 나보다 더 멋진 사람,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채갈까봐 못하는 거야.
음, 그치, 그치. 이게 짝사랑이니까 더 그런 거야.
내가 조금 낮아 보이는 거야. 그 사람에 비해서.
아, 그지.
음.
짝사랑이다 보니까 그 사람이 너무 좋아 보이니까 내가 낮을 수밖에 없잖아.
뭔가 낮아 보여, 내가. 약간 그런 게 있어.
근데 이게 객관적인 눈이 아니잖아. 내가 그렇게 좋아하니까 상대방도 나를 좋아할까?
아, 그지. 그리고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연락 오면 그 사람한테 가지 않을까? 막 이런 거지.
잘 들어봤어요.
잘 갔니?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로 그녀 앞에서 조심스럽게 행동한다. 왠 줄 알아? 그 사람 만날 때 이빨에 뭐 끼지 않았을까? 아니면 내 말투가 좀 어리숙하지 않을까? 이런 게 있다.
그러니까 항상 그 사람한테 완벽한 걸 보이고 싶은 거야.
아, 그치.
아, 그지.
완벽해지고 싶은 거지.
마음에 들고 싶으니까.
그지.
어.
그 짝사랑 할 때 그녀 앞에서 좀 이렇게 멋있어 보이고 싶은 거야.
어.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
그게 뭐 했어?
연계구야, 연계구.
뭔 소리야? 깨꾸꺼 이거?
어.
아, 깨꾸꺼? 깨꾸꺼? 그거? 이렇게 딱 이렇게 이제 인사하는 걸 했는데 요 <laughs> 너무 긴장한 나머지 <laughs> 왜 그랬어? 왜 했어? 근데
아, 그래, 얼굴 빨개졌어.
그때 너무 창피한 거야.
아, 그래, 그럴 수 있어요.
너무 창피했어. 내 대사는 이거였어. 왔어 이건데. 왔어 해. 함축 단어.
약간 흐느끼는 거 아니야?
좋아. 세 번째로 상대방이 원하는 거를 해주려고 해. 뭐 이렇게 아, 나 저거 이쁘다 아니면 아, 목마르다 막 이런 거를 어? 목말라?
아, 뭐 먹고 싶다 이런 거 기억하고.
뭐 먹고 싶다 이런 거 다 기억해가지고 아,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줄까? 막 이렇게 한다고.
아, 그치. 다 하나씩 캐치하고 싶긴 하지.
아, 그지 그지.
근데 이게 짝사랑 안 해봤는데 이게 또 공감이 되네.
감정이입이 된다니까.
어.
내가 만약에 진짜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갑자기 목마르대.
응. 응.
어? 자기는 콜라 싫어한대.
응.
그러면 뭐 갖다 줄래?
김 빼줘야지. <laughs>
콜라 싫어해? 근데 내가 짝사랑했던 그분이 빼빼로 돼 있나? 아, 나 빼빼로 못 받을 것 같아. 막 이런 거야.
그래서 너 뭐라 그랬어?
그래서 내가 그때 근데 아니야.
아닐걸?
왜냐면 아니까 괜찮은데.
<laughs> 아닐걸, 아닐걸.
그렇게 할 거야.
아, 그렇게 할걸.
다섯 번째로 뭐냐면 남자가 짝사랑할 때 자기 친구나 다른 사람한테 말해.
음.
그거를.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조언을 구하는 거지.
아, 조언을 구한다고?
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? 이거를 얘기해. 왜냐면 자기 생각 속에서는 답이 없거든.
음.
뭔 소린지 알겠지?
음.
누가 나는 조언을?
조언 구해본 적 있어?
난 조언을 구하잖아. 난 내 얘기를 잘 안 해. 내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잘 얘기 안 해.
나도 그래.
그래? 우린 서로 공유하자 그러면.
그래, 있어?
그래.
너부터 말해.
왜 그랬어?
뭔 말이야?
<laughs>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요.
배노?
근데 나는 하고 싶은 게 있어. 짝사랑을 하면은 좀 자존감이 상대적으로 낮아지잖아.
음. 낮아져, 낮아져. 안 해봤지만 낮아져, 낮아져.
낮아질 거야.
낮아질 것 같아.
그게 현실적으로 생각하면은 나중 가면 이것도 다 경험이 된다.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는 거지.
오, 좋은 경험이다. 오.
나는 근데 짝사랑을 진짜 많이 해봤거든?
진짜 많이 해봤어. 너 금사빠구나?
비웃는 거지 너. 근데 솔직히 그냥 금사빠가 아니라 나는 약간 좀 이렇게 로망이 좀 가득해가지고
그냥 여러 명이 다.
로맨틱.
<laughs> 여러 명이 다 아니고 말 끝까지 듣고 그래야지.
<laughs> 죄송합니다.
혼나요?
죄송합니다.
아시겠죠? 짝사랑을 많이 한 입장으로서 뭐 그렇게 얘기해야 되나? 많이 한 입장으로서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. 약간 상대방은 기분 나빠할지 모르겠지만 변태갈지도 모르겠지만
음. 음.
그치.
우리가 이렇게 또 연애 이야기할 때 얘가 항상 할 말이 없었잖아. 경험이 많이 없었으니까. 근데 이렇게 또 짝사랑 얘기하니까 또 말이 많아졌네.
이번에 좀 할 말이 있다.
이렇게 남자의 첫사랑만큼 기억에 오래 남는 짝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, 혹시 짝사랑하는 그 분들한테 얘기할 게 있으면 한마디씩 해서 짧게.
짝사랑이 진짜 힘든 거긴 하지만 짝사랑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원동력을 얻을 수 있지 않나.
아, 짧게 한마디요?
음.
자.
나 사실 너네 좋아하는 거야.
그러지 마.
이거 봐. 몰랐잖아. 사람은 말을 해야지 알아. 그래서 짝사랑하는 사람들도 왜 짝사랑을 했냐? 말을 안 했기 때문이죠.
야, 다 컸네?
<laughs> 바꿔서 제가 더 커요.
얼굴 왜 이렇게 저기 누가 옆에 이렇게 쳐보이냐, 그지?
<laughs> 한마디 한 거지?
아니.
지금까지.
노래 주세요. 제가 한마디 해보겠습니다.
네.
짝사랑을 할 때 두려움을 갖는 즉시 바로 방해물이 돼.
아, 두려움은 방해물이다.
두려움은 방해물이 돼. 그러니까 내가 고백하든 그 사람의 앞에서 좋은 말을 하고 싶어도 두려움 때문에 방해가 되니까 여러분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멋있는 사람입니다. 에?
맞아, 맞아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는 세끗이었습니다.